저기요! 저기요!
아, 예, 아름다우십니다.
네?
네, 네.
네?
아, 미쳤어요 진짜. 아, 죄송합니다. 저기 저분이 가끔씩만 제정신이라서요.
아,
그런데 어떻게 오셨어요?
아, 그 실장님이 말씀에 웃는다고 하셨는데?
아, 그럼 이번에 새로 오신다고 하셨던 분?
아, 네, 반갑습니다. 온리원이라고 합니다.
어, 예.
나무 아미타불 할렐루야. 신이시여서 기도를 들어주셨군요.
제가 말했죠. 가끔 제정신.
근데 다들 손에 뭘 들고 계신 거예요?
아, 저는 환영회 준비요. 누굴 환영하냐고요? 우리 리원 씨.
오늘은 제정신이 될 생각이 없나 봐요.
야, 그래도 새 팀원이 왔는데 안주가 이거밖에 없어?
으라차차!
선배 어디 가요?
아, 나 옆에 가서 뭐 좀 사냥해 오게. 아, 리원 씨 혹시 뭐 육해공 중에 어떤 거? 혹시 회 좋아하세요? 너를 사랑해.
미쳤어요?
전 세계적인 뉴스에 멸종위기를 앞당긴 사람들 많이 출연하고. 희영이 어디 가노?
네? 나무늘보 놀이.
아이, 잘하네. 야, 우리 희영이는, 희영아!
네, 여기 있어요, 저.
그것도 먹고.
번개 주려고요. 합사 준비.
역시 우리 에이스.
네, 실장님!
어?
부키도 있고 성교육 자료도 있으니까 저희 학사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게 어떨까요?
Good idea. 번개야, 내 알을 놔둬.
그래, 알았다.
주디 한 박아보자.
어, 뭐야? 나 쉽게 보는 거야? 나가, 꺼져, 꺼져, 그냥 꺼져! 돼! 플래시 사랑해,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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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난 너 싫어. 꺼져. 잠깐만, 잠깐만. 어, 우리 어머니 전화네. 저희 어머니랑도 친한 팀장님이 한번 받아보시죠.
아, 네.
우리 진짜 친해. 그러니까 뭐 싸우는 것처럼 보인다고 걱정 안 해도 돼.
네, 어머니, 네. 아, 네, 뭐 잘 관리해야죠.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너희 어머니한테 내 탈모 문제를 얘기 듣고 싶진 않다.
어머, 어쩐지 땀을 젖을수록 가르마 계속 이렇게 넘어가시더라.
마실 마요. 처음 봤는데 지금 뭐하는?
아니, 아니 한 번씩 보면 막 반짝반짝 한다니까요.
뭐가 반짝거려? 누가 좀
야, 너희들 그러는 거 아니야! 너희들 사람 외모 가지고 놀리고 그러면 안 돼.
왜 임마?
아무리 흑채에 애칭을 붙여주고 베티야, 오늘은 아빠랑 같이 가자. 어? 그리고 세수할 때 손을 정수리까지 올려야 돼도? 그럼 이건 세수예요, 머리 감는 거예요?
네가 제일 나빠 이 자식아.
아니, 뭐야 이게? 그럼 우리 네 명이서 다 체현하고 있는 거예요? 팀장님, 리원이 좋아해요?
아니라니까.
저도 팀장님 별로거든요?
야, 내가 밖에 나가면 인기가 얼마 많은 줄 알아?
어디 가면 인기가 많은데요? 거기 어딘데요?
야, 내가 나이트 가면 인기가 얼마 많은데 누나들이 나 귀엽다고 얼마나 좋아하는데.
나이트? 언제적 나이트를 얘기하는 거 완전 개노딱 냄새나 진짜.
계속 딱 냄새나. 이게 어디 팀장한테 눈을 그렇게 동그랗게 떠?
그럼 눈을 동그랗게 뜨고 얘기, 네모나게 뜨고 얘기, 팀장님 네모나게 뜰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미친년?
오늘 날씨 되게 좋다. 나 이런 비 오고 지랄 같은 날 참 좋아. 오늘은 어떤 인간들이 만나 한번 못 그날 나랑 눈 마주치면 너 죽는 거야 진짜로. 오늘이 그렇다면 너로 정했어. <laughs> 좋아 죽나 아주 그냥. <laughs> 요거를 요렇게 하면 안 되겠지. 요거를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laughs> 이뻐? 이 마스크 벗어. 네가 이쁘다며. 너도 벗어. <laughs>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카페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Thank you.